여러분들은 누군가에게 물건을 뺏긴 적이 있으신가요? 제가 어렸을 때 유행하던 탑블레이드 팽이가 있었는데 놀이터에서 친구와 놀고 있는데 다른 고학년 형이 와서 제 팽이를 뺏어간 기억이 있네요. 아직까지도 기억합니다. 그 노랑 브릿지하고 있던 형이. 팽이가 집에 있어서 다행이었지만 만약에 다 뺏긴 거였다면 생각만 해도 끔찍하네요. 오늘 소개할 웹툰의 주인공은 자신이 가지고 있던 아이템 전부를 한 여자에게 빼앗긴 주인공의 이야기입니다. 네이버 1위 웹툰의 열렙전사는 루시드 어드벤처라는 게임 속에서 펼쳐지는 게임 판타지 웹툰인데요. 주인공인 열렙전사는 랭킹 1위였으나 버그 캐릭터에게 당해 스탯을 리셋당한 뒤 예전에 구해준 적 있는 소라와 다이아몬드 수저, 다크와 팀을 꾸려서 성장해 나가는 성장형 웹툰입니다. 여기서 참 재밌는 게 열렙전사는 현실에서는 작업장에 갇힌 신세고 다크는 기가의 상속 문제에 휘말려 다른 형제들에게서 배척받는 입장으로 이 둘과는 달리 소라는 평범한 편의점 알바생의 입장인데요. 처음에는 그저 자신이 원하는 것이 있어서 팀을 꾸린 느낌이 강했는데 스토리가 진행되면 진행될수록 이 팀만의 색깔을 가지게 되는 게 이 웹툰의 진짜 매력 포인트입니다. 웹툰이 진행될수록 인물들 간의 갈등도 심해지고 연관된 사건들도 커지는데 이게 현실 파트랑 게임 파트 두 부분이 연관되어서 스토리가 진행되거든요. 게임 파트에서 대회가 진행되면 진행될수록 현실 파트에서도 사건들도 진행되는데요. 요약하면 열렙전사가 다크를 배신하면 현실에서는 사는데 배신을 안 하면 게임 속에서 죽는다는 점? 열렙은 죽으면 스탯이 다 리셋되니까 양쪽 모두 죽는 상황에 처한 거죠. 어떻게 보면. 이러한 부분을 일부러 작가님이 의도해서 그리셨다고 한 인터뷰가 있으니까 인물들의 이러한 부분도 다 의도된 거겠죠? 이런 캐릭터를 다른 웹툰에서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아, 있으시다고요? 신도림? 아니, 트롤트랩이라고요? 네? 링크보이에서도 본 것 같다고요? 아, 아마 여러분들이 보신 것들이 다 맞을 겁니다. 하트히터라는 캐릭터는 열렙전사의 작중 등장인물인데요. 신도림에서도 나와서 처음에는 캐릭터 도용이 아니라는 댓글이 달리기도 했는데 신도림 작가님과 열렙전사 작가님이 정말 친한 친구 사이셔서 우정 출연한 거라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많은 웹툰에 우정 출연하는 하트히터를 보면 작가님은 인싸가 아닐까 싶습니다. 여담으로 어느 부분에서 등장하던지 간에 하트히터는 강력하다는 소문이 있네요.
스토리가 너무 열렙전사 위주로만 돌아간다고요? 맨날 이기는 게 너무 뻔하다고요? 열렙 1위 시절의 전투 모습을 보고 싶다고요? 여러분들의 생각, 저도 생각하던 참이거든요. 아니라고요? 그럼 어쩔 수 없죠. 일단 스토리는 시즌1, 시즌2 외전으로 구성한다고 작가님이 말하셨고, 시즌1은 열렙전사 위주로, 시즌2는 다크 위주로, 외전은 하트이터의 예전 이야기를 다룬다고 하네요. 정말 빨리 좀 내주세요. 현기증 난단 말이에요. 이기는 게 뻔한 건 주인공 버프? 이렇게 말하면 좀 이상하지만 어느 정도 열렙팀이 이기는 게 타당성이 있다고 생각해요. 열렙전사는 랭킹 1위 시절의 노하우를 가지고 있고 특성도 절대적인 운이라는 사기 특성이고, 소라는 초보자 시절 한건재의 분신에게서 훈련받은 부분, 또 에고소드라는 사기적인 무기, 다크는 한건재의 손자여서 돈이 정말 많다는 점과 하트이터의 보스라는 부분은 통해서 어느 정도 이러한 부분은 타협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아니라고 하시면 어쩔 수 없죠. 열렙전사의 강함은 스토리 중간중간 빼앗겼던 랭킹 1위 시절 아이템을 찾으면서 강해지는 부분이나 랭킹 3위 시절의 강함, 또 지존검사가 현재 열렙전사는 랭킹 1위 시절의 열렙전사의 10%라는 말을 했는데 이 부분이 정말로 열렙전사의 강함을 궁금하게 하는 부분이라고 생각하는데 작가님 빨리 랭킹 1위 시절 강함 보여주세요. 열렙전사는 흔히 우리들이 게임 판타지 소설에서 볼 수 있는 내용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주인공들이 운이 좋아서 넘사벽 먼치킨으로 성장한다든지, 신의 도움을 받았던 적이 있다든지, 드래곤을 잡는다든지, 시련을 받는다든지, 신의 축복을 받은 무기, 이러한 부분들은 게임 판타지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있어서는 친근한 부분으로 다가올 거라고 생각하고, 게임을 좋아하지만 소설이나 만화를 본 적이 없던 분들에게도 입문작으로 정말 추천하고 싶은 웹툰입니다. 진짜 재미만은 정말 보장하거든요. 진짜 한번 빠져드시면 왜 작가님은 이런 웹툰을 하루라도 빨리 안 냈을까 아쉬움을 내뱉기도 하니까요. 진짜 꼭꼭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궁만유였습니다. 감사합니다.